아까 제가 조금 살쪘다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데.
1분 사주입니다.
국민 여동생, 국민 조카 아이유의 사주입니다. 그릇의 크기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 있는데 가장 큰 그릇은 사주에 병이 있고 그 병을 완벽하게 제압하는 약이 있는 경우입니다. 그릇이 크다는 것은 운이 좋을 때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로 터지는 것을 의미합니다. 아이유의 사주가 바로 이 유형에 속하는 사주입니다. 4월에 태어난 정화인데 계수가 있어서 모닥불이 비를 맞고 있는 형국입니다. 이때 원국에 무기토가 있거나 운에서 무기토가 오게 되면 대발하게 됩니다. 무오대운 무자년인 2008년에 데뷔했고 그 뒤 17세인 기미대운부터 시작해서 상상할 수 없는 명성과 부를 축적하였습니다. 27세부터 36세까지 경신대운인데 정화일간은 경금을 언제나 반겨서 여전히 좋은 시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만 올해 을사년은 을경합의 여파로 그닥 재미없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2025년과 2026년은 쉬어간다 생각하고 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유가 2025년에 조심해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진로 선택에 신중하라. 불리한 진로, 거래, 계약으로 인해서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것을 걱정해야 하는 한 해입니다. 최근 드라마를 준비한다고 들었는데 박보검의 운 역시 신통찮아서 큰 흥행을 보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. 제작비가 600억이라고 하는데 주연 배우 두 사람의 운으로 봐서는 제작비를 회수하기가 녹록찮아 보입니다. 둘째, 애정운의 변동에 대비하라. 올해 결혼이거나 결별이거나 둘 중에 하나지 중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아이유와 이종석 두 사람 다 애정운에 큰 변동이 오는데 2025년 올해 생겨난 문제 때문이 아니라 2024년에 발생한 문제의 결과가 올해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두 사람의 궁합이 좋아서 헤어지기 힘든 커플입니다만 애정운이 두 사람을 떼어놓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형국인지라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. 사소한 불화도 크게 번져 결별로 비화될 수 있는 운입니다. 그간 아이유의 콘서트는 기록적인 흥행가도를 달리며 아이유 불패의 신화를 낳아왔습니다. 드라마 역시 나갔다 하면 최고의 흥행을 기록하는 등 흥행 보증수표 역할을 했습니다. 그러나 올해는 분명히 다릅니다. 어? 이상한데? 할 정도로 근래 보기 드물게 아이유에게는 쉽지 않은 한 해가 될 것 같아서 팬으로서 마음이 무겁습니다. 아이유님의 2025년 운세였습니다.
1분 사주입니다.